이재명 대표 영장 기각으로 민주당에서 장관님 파면을 말하고 있거든요.
예. 음, 음.
이에 대해서 입장 부탁드립니다.
어, 민주당은 지난해부터 틈만 나면 저에 대해서 탄핵을 공언해 왔었죠. 그리고 오늘은 음, 자기 당 대표에 대한 구속영장이 기각됐다는 이유로 음, 민주당 관계자들이 저에 대해서 탄핵과 파면을 또다시 공언하고 있습니다. 어, 잘 아시다시피 우리 법 체제상 어, 국무위원인 법무부 장관에 대한 파면은 오로지 탄핵으로만 가능합니다. 그 방법으로만 되죠. 그러니까 그 말씀을 하시는 것 같은데요. 음, 자기 당 대표의 각종 중대 불법을 법집행기관이 법과 절차에 따라서 수사해서 처벌하는 것이 민주당에게는 법무부 장관을 파면하고 탄핵할 사유가 되는지 묻고 싶습니다. 다수당의 권력을, 권력이 범죄 수사를 방해하고 범죄를 옹호할 때 그것을 외풍을 막고 수사가 왜곡되거나 영향받지 않도록 하는 것은 법무부 장관의 임무입니다. 저는 앞으로도 그 임무를 더욱더 최선을 다해서 할 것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 만약 민주당이 저에 대해서 어떤 절차를 실제로 진행하신다면 저는 그, 그 절차 안에서 당당하게 대응할 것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
네.
음.
전에 그 구속영장 결정이 이제 과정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러면 일 심 선고 무죄 결과 예상하시나요?
음. 예. 굉장히 많은 사건이 진행되고 있죠. 역시 그런 것은 법무부 장관이 예단할 문제는 아닙니다만, 음, 그 영장, 심지어는 그, 어, 여러 가지 다른 이견이 있는 그 영장의 기각 사유에서조차 어, 특정 몇몇 어, 중대 혐의에 대해서는 혐의가 인정된다는 표현까지 하고 있지 않습니까? 어, 그런 점들을 잘 고려해서 어, 검찰에서 철저하게 수사해서 처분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
민주당에서는 어쨌든 그 이제 기각사유에서 근데 혐의가 다툴 여지가 있다라거나 아니면 직접적인 관련성이 좀 부족하다라는 내용도 있었기 때문에 뭐 무리한 수사다 이런 취지로 이제 얘기를 하면서 파면 얘기를 하는 것 같거든요.
음. 음. 음.
혹시 그에 대해서는
음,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갑자기 뚝 떨어진 수사가 아니라 굉장히 많은 관련자들과 실무자들이 거의 이십여 명 넘게 구속되어 있는 사안들이지 않습니까? 음, 일반적인 국민들에 대해서 형사법 시스템에서 정의가 구현되는 과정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, 그런 말씀을 어, 하는 것은 좀 어렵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
네.
이십여 명
그리고 민주당의 경우에는 이 사건 모르잖아요. 이게 민주당과 관련된 사건입니까? 거기 나오는 위증이라든가 거기 나오는 어떤 백현동이라든가 어, 이, 이 대북송금 같은 것이 민주당하고 관련이 있나요? 어떻게, 어떻게 그렇게 잘 아시나요?
어쨌든 대표 리스크를 뭐 관리는 할 테니까요.
음. 예.
그 한 가지 더 궁금한 게 이제 수사팀에서 오늘 그 이 대표 영장 기각은 야당 대표라는 신분이 고려된 걸로 보이는데 이거는 사법적인 관점에서 좀 받아들이기 어렵다 이런 취지로 설명을 해주셨어요. 그래서 법무부 장관으로서 그에 대해서 좀 말씀을 부탁드립니다.
음. 상식적인 말씀 같은데.
음, 그 마찬가지로 기각 이유가 이제 야당 대표라는 신분이 고려됐다라고 장관님도 보십니까?
제가 보는 게 아니라 거기 써 있지 않습니까? 그 기각 사유에.
기각 사유예요.
예.
아까 이십여 명, 마지막 한 가지만 더 여쭤보면 이십여 명 말씀하셨는데 주변인 구속 관련해서 검찰 수사력이 이재명 대표 관련 수사에만 좀 집중되고 있다는 비판에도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예. 예. 이십여 명이 구속될 정도로 중대하고 큰 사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사건이 한둘이 아니지 않습니까? 그리고 범죄 건수가 많은 것이, 아, 그거는 검찰을 탓할 일은 아니지 않습니까? 음, 고생하셨어요.
We're so flawless.